네, 안녕하세요. 팬더입니다. 이번엔 손파츠 갈아 끼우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지금 예설이가 한쪽은 기본 손파츠를 끼고 있고요. 여기는 주먹 손파츠를 끼고 있습니다. 이쪽을 주먹 손파츠로 바꿔줄 거예요. 주먹 손파츠 요거하고 어, 긴 거? 저는 꼬리빗의 뒤쪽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집게는 어, 사용하실 분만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영상이니까 빠르게 하려고 이거 준비하도록 할게요. 우선 이거를 이렇게 잡아당기셔서 꼬리빗의 뒤쪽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근데 저는 요거 뺄 때가 잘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집게로 잡은 다음에 이렇게 빼면 손쉽게 빠져요. 여기 요 고리를 이제 여기에 걸어주세요. 네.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빼시면 연결이 됩니다. 네, 뭐 이게 영상 찍을 건 안 되는데 질, 신청해주신 분 보니까 손파츠 끼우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찍는 거고 이 영상 보시고 제대로 손파츠 갈아 끼우셨으면 좋겠습니다.